아, 끝내준다, 끝내줘. 끝내줍니다. 흙은 씻어서 먹어야지, 흙은. 아, 이 산꾼들만의 특권 아닙니까, 특권. 맛 좀 보고 죽나 안 죽나 먹어보고 싶게. 하, 끝내줍니다. 구독자님들 아세요. 한참 드십시오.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심마니입니다. 심마니는 오늘도 어김없이 또 산으로 출근합니다. 아, 이곳은 아침까지 비가 왔어요. 비가 와서 오늘은 능이 산행보다는 송이 산행으로 돌렸습니다. 요즘 비가 계속 내려서 능이는 이제 다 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송이밭에 가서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하하, 오늘의 첫 손님은 노루방댕이가 반겨줍니다. 아, 이곳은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어요. 비를 흠뻑 맞아가지고 이쁘긴 이쁜데 쬐깐합니다. 하, 심마니는 패스하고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능이보다는 송이버섯 위주로 지금 능선에 소나무 있는 데로 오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고요. 아직 뭐 산행도 얼마 하지 않았어요. 한 삼십 분쯤 올라왔나요? 올라왔는데 능선에 송이밭이네요. 길난 거 보니까 송이꾼들이 다닌 길이 갈지자로 막 지그재그로 막 나 있습니다. 또 여기부터 정밀 수색을 한번 해볼게요. 이따 이쁜님 만나면 영상 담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째 보이라는 송이능이는 안 보이고, 아, 독버섯이라도 참 이쁘네요. 그쵸? 바로 암회색 광대버섯입니다.
이것도 일부 사람들은 삶아서 물에 며칠 울고서 식용하더라고요. 근데 십만일 패스합니다. 요 위에도 있고, 요 위에는 가시 막 피어오른 녀석이 아주 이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유, 이쁘죠? 이 광대버섯 종류가 계란버섯도 그렇지만 이렇게 밑에 대공이 굵고 껍질이 있어요. 계란버섯처럼 마치 알에서 깨어난 듯하게 그렇게 자생을 합니다. 잘 있어라. 십만 있는 너네 손 안 댄다. 아, 아침까지 비가 와서 막 산속이 우중충하고 나무만 건드려도 막 빗방울이 우두둑 우두둑 떨어집니다. 아, 잠깐 올라왔는데 다 젖었네. 다 젖었어 옷이. 한번 저 님을 만나러 다리품 한번 열심히 팔아볼게요. 야, 여러분, 그래도 십만이 목선이 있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야, 완전 A급입니다. A급. 자, 보이시나요? 낙엽을 살포시 면사포를 쓰고 <laughs> 이렇게 쌍둥이 송이가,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산신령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이쁜 놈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채취해 볼게요.
어,
아, 비가 먹어서 잘도 뽑히네.
아니, 가만히 있어.
이야, 이쁘다.
찾고 있어. 가방 들어가고 찾고 있어.
우샤 우샤. 와, 화면 한번 돌려볼게요.
아, 실력
자, 아, 끝내줍니다. 끝내줘. 아주 뒤도 갖다 안 피고 이쁩니다. 이뻐. 아, 좀 챙겨서 열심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우, 향 끝내줍니다.
하나 금방 지나가는 게 보가
아, 그러게.
사제 동시에 내가 이거 버려.
자, 주변을 샅샅이 두리다가, 아, 이놈은 좀 팼네요. 팼어. 아, 등에 품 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반갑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심마니 세 송이째 수확했습니다. 또 챙겨서 이동해 볼게요. 오, 야, 또 하나 보입니다. 아이고, 이뻐라. 이야, 비가 와서 어, 딱 펴었습니다, 지금. 어우, 튼실한 게 아주 좋네요. 네.
송이는 머리만 내밀면 하루 지나면 이렇게 가시 패요. 더군다나 비가 와서 요, 얘는 또 <laughs> 개능이들이 이렇게 넓적넓적하게 이렇게 퍼져 있습니다. 아이고, 산신령님 고맙습니다. 아유, 아주 깨끗한 게 이쁘죠? 살짝 가시 패어서 그렇긴 한데, 아이고, 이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주변을 한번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야, 개능이도 아주 튼실하네, 튼실해. 아이고, 이거 약용해야 되겠습니다. 약용. 벌레 먹었으면 안 따는데 아주 단단하네. 자, 주변을 한번 또 수색해 볼게요. 어, 저건 뭐야? 아이, 깜짝 속았습니다. 깜짝 속았어요. <laughs> 꼭 송이 같죠? <laughs> 요 아이는 독버섯인 암회색 광대버섯입니다. 에이, 나쁜 놈. 십만일 속이고 있어. <laughs> 자, 주변을 한번 또 탐색해 보겠습니다. 아주 송이는 빨리 지나가면 절대 안 돼요. 아주 보물찾기 하듯이 한 발짝 한 발짝 이렇게 다녀야 됩니다. 저건 뭐야? 저건 또 뭐야?
난 커져가서 다 먹었어.
아, 독버섯이구나.
커져 먹으려고 저기 나왔더니 자꾸 보는구나. 밟아놓고 갔어.
아,
아까도 목이 계속 컸는데.
오늘, 오늘의 목표는 <laughs> 우리 친구하고 각 삼 킬로그램씩 목표를 삼았는데, 아, 여기 또 있다. 또 얽힌 것 같다. 아유, 야, 일찍 왔어야 되는데 다 팼네요. 비 맞고 송이 맞습니다. 야, 패스에 패스. 이게 직접 드시는 분은 좋은데 등급은 이렇게 피면 등 외품밖에 안 됩니다. 포자 좀 털어주고. 아이고, 오늘 그래도 송이 보여지네요. 한 송이 본자리에 배낭을 벗어놓고 왔어요. 벗어놓고 지금 주변을 샅샅이 정밀 수색을 하는데, 아, 배낭이 있는데 또 위치 잃어버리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배낭부터 <laughs> 챙겨야 되겠습니다. 버섯도 좋지만, 아, 그전에도 한번 배낭 벗어놨다가 한참을 헤매서 찾았어요. 뺑글뺑글 돌아도 <laughs> 배낭이 안 보여가지고 아주 헤맨 적이 있습니다. 송이는 결코 높은 산에 나지 않아요. 지금 계곡물 소리 들리죠? 하부에서 얼마 안 올라왔습니다. 우리.
또 좋은 일 만나면 영상 켜겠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송이자로 깜짝 놀랐습니다. 아, 독버섯이 또 십만일을 이렇게 이쁘게 유혹을 하네요. 참, 암회색 광대버섯입니다. 네 이름은 뭐라고? 저는 독버섯이에요. 암회색 광대버섯. 일부 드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 드시려면 최하 삼, 사일은 물을 갈아줘가며 울커내야 됩니다. 근데 십만이는 패스합니다. 잘 커라, 잘 커. 먹자고 하는 일인데 아침도 못 먹고 와서 송이나 안 송이 깨미로 먹자고 친구야.
오케이.
대충 모래만 툭툭 털어서. 아, 끝내준다, 끝내줘. 끝내줍니다. 흙은 씻어서 먹어야지. 흙은 혼자 다 먹으면 한마디 할 거지. 아이, 아, 이 산꾼들만의 특권 아닙니까? 특권. 맛 좀 보고 죽나 안 죽나 먹어보고 싶게. 음, 하, 끝내줍니다. 구독자님들 아 하세요. 한참 드십시오. 야, 송이밭에 아주 길이 갈지자로 놨는데, 야, 이것 보세요. 보이라는 송이는 안 보이고 암회색 광대버섯, 독버섯이죠. 독버섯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와, 정말 소담하게 컸습니다. 소담해요 아주. 음, 옆에 새끼도 하나 달고 포자를 퍼뜨리고, 이게, 이게 버섯 포자입니다. 이게 포자. 에휴, 독버섯이라도 많이 퍼뜨려라. <laughs> 또 이동해 볼게요. 이야, 오늘은 여러분 보이라는 능이는 한 송이도 안 보고요. 야, 개니가 왜 이렇게 막 쫙 깔렸어요, 여기저기. 그리고 또 다색 벚꽃버섯이 이렇게 또 비를 맞으니까 아주 또 색깔이 더 선명한 게 이쁘네요. 이렇게 줄로 쭉 났습니다. 아유, 이거라도 모셔가야 되나 어째야 되나 참 고민스럽네요.
아휴, 저 위에도 있네. 저 위에도 깨끗한 밤버섯이. 하하, 참, 이 녀석들 날 데려가세요 그러고 있네요. 올라오다가 송이 몇 송이 보고 아무것도 없어요. 개능이만 뭐 잔뜩 갔네. 개능이만 잔뜩 갑니다, 이 산에는. 자, 요거 모셔가겠습니다. 요번에도 <laughs> 아주 뗀뗀해요. 뒤도 깨끗하고 일명 밤버섯. 예, 정확한 명칭은 다색 벚꽃버섯입니다. 와, 이 아주 대궁이 식감이 끝내줘요. 아주 식감이 좋습니다. 어휴, 살짝 같이 그 끈적버섯과 식으로 맨질맨질해서 물을 잘 안 먹어요, 이 안에들은. 대궁은 단단하고요. 아주 깨끗하죠. 좀 채취해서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이 아까운 송이싸리가 아, 요번 비로 인해서 이렇게 다 녹아버렸어요. 아유, 아까비, 아까비. 오늘은 아직 능이는 한 송이도 구경을 못했는데요. 능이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지 않겠나 싶어요. 비가 안 와야 될 시기에 너무 왔어요. 명절 전후로 해서 너무 와가지고 막 다 녹아내리고, 그래서 그런지 보이질 않네요. 이야, 여기는 또 참 비를 맞으니까 탐스럽긴 한데 심마니가 독성이 강해서 <laughs> 손도 안 대는 빨간 쌀이가 참 색깔 참 아름답죠? 아, 여기는 조금 노균이 돼서 같은 빨간 쌀인데 이렇게 노랗게 색이 변했어요. 아, 이쪽에도 참 이거 보세요. 아유, 아주 탐스럽네, 탐스러워. 저 위에까지 줄로 쫙 났습니다. 아, 근데 심마니는 이거 손에 안 대는 거 아시죠? 네, 가장 쌀이버섯 중에 독성이 강합니다. 자, 구독자님들, 오늘은 냉이는 한 송이도 못 보고요. <laughs> 개능이만 신나게 따고 <laughs> 송이 한 대여섯 송이 줍고 이제 하산했습니다. 아, 안 보이는 날은 미련 없이 일찌감치 하산하고, 아, 내일 또 산행이 있으니까 포기하고 산행, 산행 포기하고 하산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